찰리가 좋아한다. <laughs> 귀여워?
네.
<laughs> 고마워.
몇 살 됐어요?
찰리 이제 여섯 살.
내가 아는 애는 열 살이어가지고 얼굴이 이거보다 더 늙었어요.
진짜? 그래? 찰리도 좋아한다. 찰리 이제 곧 있으면 일곱 살 돼가. 몇 살이야?
열 살이요.
열 살? 와, 형이네. 찰리야, 형아야, 형아. 잘생긴 형아. <laughs> 앉아도 돼, 거기 옆에. 다리 아프잖아. 어, 형아, 그래. 어휴, 너무 예쁘다. 찰리가 머리가 더 커. <laughs> 그치? 아, 예뻐라. 찰리 유튜브 하는데 같이 올려도 돼?
네.
아, 고마워. 너무 예뻐서 둘이. 형아, 그래. 형아. <laughs> 찰리야, 형아. 찰리가 좋아해서 그래. 앉아주면, 어, 형아. 찰리야, 근데 너무 들이대지 마. 형아, 놀래. 아유, 어떡해. 너무 예쁘다. <laughs> 엄마 미소 나온다. 와서 만져도 돼.
얘요?
천천히 다가와. 이름이 찰리야.
찰리요?
어.
이거 머리 인공이에요?
<laughs> 찰리 머리. <laughs> 귀엽지 않아? 형아들한테 이쁨 많이 받네. 얼굴에다가 손을 갖다 대면 강아지들이 놀래거든? 그래서 뒤에서 이렇게 만지는 게 나아.
안녕, 찰리.
이름 부르면서.
찰리. 이 찰리 맞죠?
어, 이름이 찰리야. 그래서 목, 그 목걸이에 찰리라고 있는 거야.
어우, 진짜 시원하다.
어?
목이 되게 시원하다, 근데.
어, 저기 아이스.
네.
그 유튜브 근데 운영하시는 이름이 뭐예요?
저희 집,
아, 프렌치 불독 찰리.
아,
이모가 찾아줄까? 볼래?
네, 괜찮아요.
<laughs>
저희 집에도 래브라도 레트리버 키우는데.
아, 강아지 키워?
네.
우와, 그래서 다들 이렇게 예뻐해 주는구나. 안 무서워하고. <laughs> 찰리가 오늘 예쁨 많이 받네, 형아들한테.
올챙이 잡다 왔어요.
어?
올챙이 잡다 왔어요.
올챙이? 어, 조심해, 근데.
네, 저기 살아요.
아, 진짜?
네, 꼬리 빨갛고 잘 사는 녀석 있어요.
<laughs>
이거 맞아요?
어, 맞아!
집 가서 구독해드릴게요.
<laughs> 어디, 아, 봐봐. 아, 맞아.
이거요.
찰리가 동물농장에도 나왔어.
그래요?
어, 고마워. 우리 또 소중한 구독자, 어린이 구독자님이 생겼네.
나 너무
<laughs>
안녕, 안녕히 계세요.
아, 고마워.
네.
너무 고마워. 이모 이거 올리면 봐. 오늘 올릴게.
네, 안녕히 계세요.
고마워요. <laughs> 잘생겼어.
몇 번째 팬이 될지 모르겠지만 팬이 되어볼게요. 안녕히
내가, 어, 내가 팬이 되겠다. 너 너무 잘생겼어. <laughs> 어, 그래.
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안녕. 나중에 아이돌이 될 수도 있겠구나. <laughs> 음.
동물농장에 나갔다 왔어요.
찰리야, 이제 덥다. 가자. 형아랑 인사하고.
잠깐만요. 한 번만 더 갈게요.
응.
음.
아이고, 아이고, 괜찮아?
네.
한번 읽어주세요.
음. 야, 형아가 구독해줬대. 형아가 구독해줬대, 너. <laughs> 고마워.
안녕하세요.
<laughs> 감기 걸렸나 보다. 물에 들어가지 마. 조심하고.
아니, 원래 기침이 좀 많이 났지?
음. 자전거 조심히 타고. 안녕. 어. 아이고, 잘하네. 아, 찰리 오늘 완전히 그냥 이쁨 지드려 받고 왔네. 좋았겠네? 더워서 응가만 싸고 와도 얼마나 좋아. 좋지? 나갔다 오니까. 그래도 안 돼. 응가만 딱 싸고 오는 거야. 너무 잘했어. 좀 쉬어, 이제. <laughs>